주차칸을 차지하고 있던 짐을 옮기고 차를 세우자 짐 주인이 앞 유리에 침을 뱉었다는 사연이 전해져 논란입니다. 지난 십이일 한문철티비 유튜브 채널에 따르면 세종시의 한 아파트에 거주 중인 제보자 A씨가 삼 일 오후 열 시쯤 퇴근 후 주차하기 위해 주차장으로 들어와 주차 자리를 찾는 도중 비어있는 칸을 발견했지만 해당 칸에는 의자와 아이스박스가 놓여있어 차를 댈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. 빈자리를 찾을 수 없었던 제보자는 주차칸에 있던 물건을 옮기고 차를 주차했는데요. A씨는 해당 아파트는 오후 여덟 시만 돼도 주차 자리가 부족한 현상을 겪는다고 말하면서 요즘 같은 시대에 누가 짐으로 자리를 맡아놓았겠냐며 두고 간 건가 싶기도 해서 한쪽으로 치우고 주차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차로 돌아온 A씨는 앞 유리에 물 튀긴 자국이 있는 걸 발견했고 이내 블랙박스를 확인했습니다. 그런데 영상을 보니 A씨가 주차한 지 약 십칠 분 후 짐 주인이 돌아와 자신의 차에 물건을 실었고 짐을 실은 차량은 곧바로 자리를 뜨는 듯했지만 얼마 가지 않아 멈췄습니다. 그 후 운전석에서 내린 차주는 주머니에 양손을 찔러 넣은 채 A씨 차량으로 다가왔고 앞 유리에 침을 뱉었습니다. A씨는 설마 했는데 확인하는 순간 손발이 떨렸다. 아파트 관리사무소에 다녀오니 신상정보, 씨씨티비 등 본인들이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며 고소해야지만 경찰에 정보 주는 것 외엔 없다고 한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그래도 이웃 주민과 얼굴 붉히고 싶지 않아 관리사무소에서 중간 연락으로 사과와 세차비 요구를 하고 싶었지만 이마저도 안 된다고 했다라며 고의성이 너무 다분해 그냥 넘어가고 싶지 않다라고 덧붙여 말했습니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아파트 주차장에 자리를 맡는 게 어디 있나, 다른 사람도 주차 자리 없어 힘든데 침까지, 진상 맞다, 세차비 받아야 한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 주차 자리 전쟁에 계속되는 논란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핫픽뉴스였습니다.